혹시 몰라서 수영복도 챙겨줍니다. 젤리도. 네.
이 차키, 아, 이거 이제 안 바르니까.
응.
아, 지금.
아, 줘. 핸드크림. 핸드크림 여기다 나 가끔 필요해. 휴게소에 왔습니다.
어, 뭐야.
알뜰히 호두과자.
응.
IC 리더기에 카드를 삽입해 주세요.
아, 또?
<laughs> 뭐야 방금? 완전. 팟인데?
어, 팥이야?
응.
아, 근데 여기 호두과자 맛없다.
아닌 게 있어? 응. 이게 청소기가 무료여가지고 좀 하고 있어요. 청소를. 깨끗 깨끗.
진짜 깨끗해졌어.
약간 지둥이의 흔적도 원래 있었는데 그것도 다 사라졌어요. 좀 아쉽지만. <laughs> 목포 오자마자 곰집갈비 왔어요.
여기 환불 맛집.
환불 맛집. 여기도 벌써 두 번째 방문.
또간집.
또간집. 나온산 파뮤 맛집. 아, 이게 그럼 한 덩이가 추가가 된 건가 보다. 그지?
어, 어. 맞아.
예, 얌얌 냄새 너무 좋다.
레알 맛돌인데.
이거 진짜 지존 맛돌이 방스.
와, 들깨 수제도.
뭔가 약간 대만 중국 느낌이 난다.
어디서 들어봤지? 어? 중국에서 들어보지 않았나?
원래 저기 CLB에서도 새우바게트를 파는데 오늘은 욜로 갑니다.
여기서도 팔아?
잠궈두었습니다. 옆문을 이용해주세요.
연문.
요 옆문.
마늘바게트.
새우바게트 있잖아.
어, 리얼 새우다. 꺼내지. 이놈이 맛있어 보인다.
요념으로 가자.
응. 그리고 약간 소스 맛을 먹는 것 같아.
음.
약간
음. 음.
제주도에서 팔았던 그 빵집 이름 오드랑 베이커리 그 마늘 바게트 추천이고.
음. 좋아. 괜찮은데?
응. 여기서 자자.
응. 여기는 문 닫은 건가? 저희는 숙소에서 씻고 여기 포차거리 왔어요. 목포 포차거리.
문 열 데가 그렇게 별로 없네.
그러게. 역시 한산해. 여기로 결정. 자, 짠. 육전스.
전자레인지 이거 찍었죠?
어, 알았어.
전자레인지 3초만 돌려놔.
맥주스랑 이걸 먹다가 또 부족하면 새우 바게트를 먹겠습니다요. 그래서 야식. 아! <laughs> 크다 사이즈. 이야, 짜짜짜짜짜짜짜.
차가 시끄러.
이거 뭐야, 뭔 소리야?
이 정도는 비행기 소리는 아니라고.
문 닫으니까 그래도 좀 조용하다.
아니 지나가서 조용한 거야. 근데 저번 날에
응.
이런 시골에 그런 밥집이 있을지도 일단 몰랐고 도착한 순간 사람들이 진짜 뻥안치고 한 100명은 있었잖아 웨이팅이.
맞아. 바글바글 거렸지. 어. 와. 와, 국물이 넘치네.
네.
감사합니다. 오.
국물이 넘쳐.
그러게. 엄청 가득이다.
세상에. 오, 다 넘쳤어.
진심 먹어도 먹어도 줄지 않는다는.
어, 얘 뭐냐 여기? 여기도 카페야.
어디?
여기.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카페라고. 일로 와봐.
저 강아지, 그래.
공중전화 박스도 있어. 오.
너 차 조심해.
오줌 쌌어.
응. 차 조심해.
야, 간식, 간식.
차 조심해. 일로 와.
일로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너 차 조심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손 한번 너무 진짜 호랑이 같은
<laughs> 아니. 그런가? 여기 공중전화. 공중전화도 빨간색이다. 이야.
앤티카지. 될까 안 될까?
안 되지. 저기 뭔가 선이 끊겨있는 거 아니야?
될 것 같아. 여기 왜 팬티가 있냐?
깜짝이야! 어머! 어머! 진짜? 문 닫아놨다. 하지 말자. 왜 팬티가 있냐? 어머, 이거 이상한 데네. 가자, 가자, 자기야. 자, 호양호림 한옥 카페에 왔습니다요.
외부에서 먹자.
K 디저트.
외부. 바리스타 김호중이라고 써있는데?
오, 진짜? 이렇게만 시키려고요. 이렇게 왔는데요. 제가 <laughs> 핫으로 주문을 했더라고요. 아이스로 주문한 줄 알았는데 괜찮아요. 그리고 이게 무슨 요거래요. 아몬드 같은 고소함이 들어있는 그런 아메리카노래요. 싫어. 개성 주악이. 응?
뭐가 의미야?
쫀득쫀득하다.
아, 시끄러워. 부산 16도. 와, 죽인다.
역시 남쪽.
서울도 15도네.
오.
와.
저희는 담양 메타세콰이어 길에 왔는데요.
아직
맞게 온 것 같진 않아요. <laughs>
아니야. 아직 소나무가 없어서 그래. 아니, 소나무는 없고 대나무들이 아직 안 자라서 그래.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예 없진 않은데 사람들이 다 어딜 갔다 오는 건지 모르겠네. 우리가 너무 잘 모르나?
메타프로
아, 무섭다. 엄청 많다.
여기 괜찮네.
그러게 하나의 그냥 이렇게 마을같이 되어 있네.
어. 그렇게 어려운지.
소실이 잡는다.
해봐라. 도전!
제발. 아, 잘 찍게. 잘 걸렸어.
어? 어? 어?
아.
아!
가, 가. 아.
아.
아,
실패다, 실패다.
해봐.
흰둥이 가방이야. <laughs>
이게 메타세콰이어 같아?
이 길이 그 유명한 메타세콰이어 길인 것 같아요. 아닐 수도 있어.
근데 지금 이파리가 없어서 그래.
아닐 수도 있음.
맞을 것 같아.
그런가? 아무튼 저희는 이제 차를 타러 갑니다. 저희는 전주 한옥마을에 도착했어요. 약간
왜 이렇게 썰렁하냐?
그러게.
일로 가야 이렇게 많어.
그래, 그럼 절로 가볼까?
어.
전주는 전주. 저희가 윤재랑 갔던데. 여기가 갱리단길이라는 곳이래요. 늦게까지 하는 술집이 엄청 많아요. 평일인데도. 그래서 저희도 여기서 야식 먹으려고 왔답니다용. 그리고 저희는 숙소에서 또 씻고 왔답니다요.
아, 너무도 잠복 없네.
그러니까 잠바 왜 안 챙겼어?
별로 안 추워.
이자카야 오덴. 어?
입구가 어디?
입구 어디야?
여긴가? 여기다.
그래? 입구를 못 찾아. 네. 아, 우와. 그래?
어디서
매운 꼬불.
뭐? 이거 맞아?
아슬아슬하게. 감사합니다. 옆에 살짝 치워놓.
그쵸.
고추도 넣어.
고추도 넣어.
털어. 됐어. 옆에다 빼놓자.
지금 먹으면 사망인 김치볶음밥. 오. 유부. 이걸 한 입에 넣을 수 있을까?
뭐라고?
아, 이거 지금 먹으면 안 돼. 엄청 뜨거워. 어, 뜨거워. 뭐 야채나 이런 것도 들어가 있어?
짜파게티 되게.
음.
멈췄어. 응.
봉투
아, 봉투 괜찮아요. 여기.
아.